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You guys might wonder where I am now. 지금 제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Take a guess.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가 어디냐면 여러분 Sheep Meadow예요. Sheep Meadow, Sheep Meadow, Sheep Meadow 말 그대로 그 양떼들 뛰어놀았던 초원 이런 뜻이 되겠죠. 이 안에 그 센트럴 파크 안에 이렇게 또 크게 공원이 있어요. 지금 I'm not sure if you guys can see all the activities around me. 지금 제 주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은 막 프리스비 가지고 막 이렇게 던지고 노는 남녀분들 계시고, 축구공 갖고 지금 막 여자들 둘이서 지금 난리 났어요. 누가 더 뻥뻥 차는지 요거 지금 배틀 뜨고 있고요. 뭐 자는 사람들, 럭비공 던지는 사람들, 아이스크림 먹는 사람들, 발가락 이렇게 쪼물딱거리는 사람들, 오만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엎드려 자는 사람도 있네요. <laughs> 오늘 여러분 여기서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표현 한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울 표현 일단 한글로 하게 되면 뭐냐면은 대표는 일단 소호로 잡아봤어요. 그래서 소호 여기서 멀어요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소호 여기서 멀어요 정도의 표현인데요. 일단은 뭐 소호는 제가 오늘 특정 지명을 이렇게 잡아봤고요. 뉴욕 오시면 소호도 꼭 가보실 거니까 어떠한 곳을 이제 가실 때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저같이 길치이신 분들은 그냥 지도만 보고 찾아가시기보다는 뭐 이렇게 구글 맵이라던가 이런 어플을, 휴대폰 어플을 꼭 사용하실 것 같아요. I mean, they're really good. 되게 좀 좋은 것 같은데 저도 잘 활용하고 있고요, 물론. 근데 이제 그 지도에서는 이 근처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갈라는 그거 뭐야, destination이 여기라고 하고 있어. I mean, the application says it's around here, but I cannot find it. 못 찾는 거죠. 이랬을 때 제일 만만한 게 또 지나가시는 분들에게 여쭤볼 수 있는 거죠. 어디 어디가 여기서 가깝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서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direction에 대해서 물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 표현 일단 제가 먼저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설명 들어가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소호 여기서 멀어요, 여러분. 아, 여러분 하면 안 되죠. 소호 여기서 뭔가요? 영어는요. Is Soho far from here? Is Soho far from here? Hi, I want to go to this place. So is Soho far from here? 그래서 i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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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 from here? Is 어디 어디 far from here? 정도의 표현이 오늘 표현이 되겠습니다. Is Soho far from here? 오늘의 표현이고요. 여러분 일단은 오늘의 문장도 되게 쉬울 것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그 뭐야 키워드는 거리 감각을 나타내는 것, 즉 거리 따위가 먼 정도 뉘앙스를 우리가 어떻게 영어로 그 뉘앙스를 전달할 수 있냐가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형용사 거리 따위가 먼 형용사 far가 있죠. Far, F-A-R. 파가 아닌 먹는 파가 아니고요. I'm not talking about scallion or green onion. Far, F sound, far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거리 따위가 먼 정도의 형용사가 됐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문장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사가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뭐이다 혹은 뭐 어디 있다 정도의 뉘앙스의 비동사를 잘 활용하셔서 Is Soho far까지 하게 되면은 소호가 멀리 있냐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다시 뭐뭐가 있냐는 뜻이니까 is Soho까지 하면 is Soho 하면은 소호가 어디 있습니까 정도까지도 해석이 되겠죠. 근데 여기로부터 멀리 있는지 물어봐야 되잖아요. Far 멀긴 먼데 여기로부터 뭔지 물어봐야 되니까는 여기로부터 뭐뭐로부터 from here. 그렇죠? 그래서 far from here까지 하게 되면은 여기로부터 먼 정도의 뉘앙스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쭉 정리해 보면은 이 소호, 소호가 어디 있나요? 혹은 이나요 정도로 해석해도 뭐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먼 곳에, 거리가 먼 곳에 far from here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덩어리 이해하시는데 크게 어려운 부분 없죠? 제 턴으로 한번 짜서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앞만 봐도 못 찾는 거예요. 소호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소호거리가 여기라고 분명히 지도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못 찾아요. 그랬을 때 Excuse me, I need to go to this place. I want to go to this restaurant and I heard that this is around here. I mean, my application, map application says it's around here. 못 찾겠어. 소호가 있나요? Is Soho, is Soho 여기에서 멀리에 far from here. 소호가 있니까 is Soho 여기에서 멀리에 far from here. 합치면은 is Soho far from here? 아니면 뭐 is 뭐 Brooklyn Bridge far from here? Is 뭐 뭐일까요? 뭐 Chelsea Market far from here? 뭐 이런 식으로 어쨌거나 좀 이따 또 더 다루겠지만은 응용도 해보실 수 있는 쉬운 표현일 것 같아요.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응용하는 부분, 뭐 발음팁 같은 거는 바로 붙이는 강의에서 또 부연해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매도우 잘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애기 응가 닦아주는 엄마도 계시네요. 참 자유로운 나라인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it's 대건 again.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앞에 우리 대표 표현 배운 거 안 까먹고 잘 가지고 계시죠? 소호 여기서 멀리 있니까 소호라는데 뉴욕에 있는데 소호 멀리 여기서 멀리 있나요 정도 표현을 대표 문장으로 제가 잡았는데요. 일단은 앞부분에 그 소호라는 거 넣어서 소호는 있나요 정도의 뉘앙스 줄 때 is Soho 이렇게 발음하셔도 되고 음이 좀 더 연결되면 연음 걸리면 is Soho, is Soho 이렇게 일단 음이 연결된다라는 거 쉽게 일단 여러분들 챙겨가시고요. 앞부분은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죠. 중요한 건 요 뒷부분이 될 것 같은데 여기로부터 먼 정도의 뉘앙스 far from here 요 부분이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되거나 뭐 크게 어려운 단어도 없는데 뭐가 어렵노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F 사운드가 두 번이나 나오죠. 무슨 말인고 하니 토끼 이빨을 두 번이나 해야 되는 뜻이에요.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Far from here 안 되죠. 그럼 이건요. Far from here 한 개는 토끼 이빨 한 개는 토끼 이빨 아니니까 안 되고 far from here 요것도 안 돼요. Far from here 맞죠? Far 하실 때 토끼 이빨 한번 끌고 주시고 far from 하실 때도 토끼 이빨 from here, far from here 요렇게 챙겨주셔야 된다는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F 사운드 정말 중요하니까는 잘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발음 팁 드린 거 제가 잘 흡수해서 다시 한번 제 턴에 대입해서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소호라는 데가 있나요? Is Soho, is Soho, is Soho예요. 맞죠? 여기서부터 멀리에 far from here, far from here. 합치면은요, is Soho far from here? 지금 가고 있는데 지도상인 여긴 것 같은데 못 찾는 거죠. 그랬을 때도 되겠죠? Is Soho far from here? Is Soho far from here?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여러분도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챙겨가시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구문 선물은 무엇인가 하니 is 어디 어디 그 다음에 far from here 혹은 close, close to here 이런 표현을 우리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 어디가 여기에서 멉니까? 혹은 어디 어디가 여기에 가깝습니까? 이런 표현 여러분들 활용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세 개 우리 같이 만들어 보면요. 뉴욕 보면은 그 flat, 우리말로 flat iron이라고 하죠. 그 납작한 그 다리미 모양의 빌딩이 있거든요. 위에서 봤을 때 납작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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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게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어떻게 하더라? 요런 형태로 보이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다리미처럼 이렇게 그런 거 그거 가는 거죠. 거기 찾아가고 있는데 그 Flat Iron Building 이 자체가 여기서 멀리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려면은 Is the Flat Iron Building far from here? 맞죠? 어디 어디 장소 이 부분에다가 이것만 넣으시면 되잖아요. Is the Flat Iron Building far from here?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street 말 그대로 어디 어디 street 이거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냥 그 street 이름만 넣으셔서 그 street이 여기서 멀리 있습니까? 이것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넣은 게 Chambers Street 이거 있거든요. 그래서 뭐 is Chambers Street 뭐 far from here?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 브루클린 브릿지, Brooklyn Bridge 이것도 정말 멋있더라고요. 그 브루클린 브릿지는 반대로 여기서 좀 가까이 있나요? 여기서 가깝나요? 라고 물어보시고자 할 때는 far from 대신에 close to 부분까지 넣으셔서 is Brooklyn Bridge close to here? 그러면 여기에서 브루클린 브릿지가 가까이 있나요? 이런 뉘앙스도 여러분들 얼마든지 전달할 수 있거든요. Is Brooklyn Bridge close to here? 이렇게까지 또 응용해서 말해보기에 대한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다뤄보았습니다. 어려운 부분 없죠? 그래서 제가 드린 구문 선물 꼭 챙겨가시고 이걸 활용한 오늘 대표 문장 Is Soho far from here? 요것도 꼭 여러분들 걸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것도 Is Soho far from here? 요것도 제가 일단은 그 대표 문장 관련해서 외국인분한테 제가 이 표현 직접 한번 써봤었거든요. 거기 관련된 표현 또 제가 또 바로 붙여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시면서 어떤 말 주고받는지에 대해서도 잘 들어보시면 또 듣기 공부될 것 같아요. 별말은 없었어요. 그냥 말 그대로 찾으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가면 된다, 어떻게 어떻게 가라 이런 말을 지금 하고 하시게 될 거거든요. 외국인 형이. 그거 잘 신경 쓰시면서 또 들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저도 내일 강의에서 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바람 엄청 부는데?
Can I ask you something? I want to go to Soho. So is Soho far from here?
Yeah, and you just need to keep going down here. You can see Broadway.
What?
You get to Broadway and you do a left,
Yes. Broadway and left?
left, and then you do a right, and then that's all of Soho.
Ah, so let me get this straight.
It's like a here, a left, and then a right.
Yes. Go direct.
Yeah, onto Broadway.
Left.
Left on Broadway, go about 5 blocks, and then you hit Prince and all of that. And if you want to ask someone there for help, and that's all of Soho.
Uh-huh. Left. Yeah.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Okay, see ya.
Bye bye.
See ya.